부러웠던 것이 한 가지 딱 있습니다. 그 문제를 가지고 방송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아시지만은 우리 한국에서는 개인들이 차를 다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예, 어느 한 집을 보면 어, 누구나가 다 자기 차가 있고, 건설, 그 다음에 택배, 그 다음에 뭐 자영업 이런데 몽땅 트럭을 안 가지고 다니는, 또 안 다니는 트럭이 없고, 또 그런 걸 개인이 다 자기가 조금만 어찌면 다 살 수 있고, 예, 이렇게 뭐 렌탈로도 할 수 있고 이래 가다 보니까 정말 여기는 한국은 정말 인구가 한 뭐 오천만이 된다면 한 그저 한 이천 한 오백만 넘어 차를 다 가지고 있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? 이 도로로 뭐 자동차가 바퀴 없이 달릴 수 있어요? 가는 곳마다 또 신발보다 싼 곳이라 그러면 타이어들 가득 진열해 놓고 고객님들이 자기네한테 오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데가 많더라고요. 또 근데 그 무슨 그 사람들이 그 타이어가 무슨 집안 어디 창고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마당 앞에 보기만 쫙 진열해 놓고 이렇게 돼 있고, 안에 들어가면 또 안에대로 또 진열해 있고 막 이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야, 난 그게 제일 부럽더라고요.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저 북한에 있을 때도 그래도 한 백이십 명 단위를 책임지고 있었으니까 그 타이어가 귀하다는 거 알고 있는 사람인데, 우리 그때 그 저 국토 그런 사업을 잘해가지고 그 국가로부터 중국 아이들 그 신형 통풍호라는 걸 그 선물로 받았어요. 받아가지고 그 차를 가지고 전문 원래는 그 국토 부분에서 필요한 일을 해야 되겠는데 그 차를 가지고 장사를 그냥 뛰었어요. 무슨 장사를 한가, 뭐 서비를 짐을 싣고 라선을로 가던가 청진을로 가던가 함흥을로 가던가 이렇게 해서 그 돈주들이 그 우리 회사에다가 무슨 뭐 라선까지 가는 거 사십, 사십오만 원 돈을 주면 우리가 그 돈을 받아갖고 운영하는 거죠. 도로에 대한 걸 운영하고. 그렇게 하는데 자관 그 운전기사는 아마 그 우리 회사, 저 직장 안에 있, 그 저 단위 안에 있는 노동자로 되어 있는 운전기사인데 이 사람은 얼굴 보기 힘들어요. 계속 그런 해가지고 회사 우리 다니엘아가 어, 한 달에 백만 원을 벌어야 돼요. 근데 차가 아무리 새 차도 한 삼 년 못 뛰는 것 같아요. 삼 년 전에 벌써 타이어들이 다 나가가지고 그 신형 동풍은 타이어가 한 차, 차 한 대당 에, 여섯 개를 교체, 교체해야 돼요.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, 두 개 하니까 네 개죠. 예. 근데 타이어를 한번 교체하자면 그때 우리 있을 때만 해도 한 이천 한 사 년도, 오 년도, 육 년도 이때는 타이어 하나는 새 타이어는 거의 한 육십만 줘야 쌌어요. 그런, 그런 데 맞추는 타이어는. 그렇게 하고 그것도 좀 중고 타이어, 예? 어디서 뭐 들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중고 타이어 같은 건 한 이십만 주고 싸야 되는데 그래도 새 거가 새 거지 중고 타이어는 오래 못 가더라고요. 그래도 그거 싣고 그저, 그저 한, 어, 라선 같은 라선에 그저 한 세 탕 정도 갔다 오기만 하면 타이어 벌써 다 없어요. 그래서 에, 타이어가 그 회사에 있는 그 차를 굴리자면 타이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타이어를 그 저 신경 쓰던 게 아직도 여기 와보면 다 지나가다가 그런 데만 보기만 하면 다시 한번 보게 되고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되고 또 지나가는 트럭들이랑 보면 타이어를 어떻게 교체했는가 이런 것만 살펴보게 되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도 그 저 트럭이랑 그 하는 분들은 타이어를 한번 교체하기만 하면 그 돈이 비싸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 저 여느 차보다는 비싸다 그러죠. 근데 승용차들 같은 거 저도 한 십칠, 십칠 같은 그 뭐 여기 뭐 십육, 십칠, 십팔 뭐 이렇게 부르던데 지금은 한 십칠인데 쿠모 타이어 같-, 타이어 같은 거 그저 한, 어, 십삼만 정도면 한 짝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저 내가 그 네 짝을 단번에 다 교체하겠다 하기만 하면 거기서 조금 또 할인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한 고객을 많이 끌기 위한 전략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자기네가 무슨 떨어지길래 그렇게, 어, 그 정도로 할인까지 시켜주면서 타이어를 교체해 주겠죠. 근데 대체로 보니까 여기서는 그러더라고요. 앞에 뛰던 타이어를 뒤에 까고 새 차를 쌌을 땐 뒤에를 교체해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균형을 맞춰가지고 단번에 네 개를 바꿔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는 지금 타이어를 그저 한 사 년 뗐는데 아직까지 타이어를 그대로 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도로가 좋으니까 다슬리지 않고 또 북한처럼 이렇게 도로가 나쁜 데를 굴리기만 하면 차가 뭐 가다가도 어떤 데 가다마도 막 치고 막 이러니까 타이어가 빨리 다스겠죠. 그렇게 하고 또, 어, 타이어를 여기서 저도 승용차를 그 자리에 한번 그 바꾸기 전에 그 또 교체하느라고 한 군데 갔더니 네 짝을 다 교체하니까 서비스를 뭘 해주는지 타이어가 또 이거 바퀴가 직선을 이렇게 쫙 가야 되는데 방향이 조금씩 틀, 틀어지게 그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기계를 놓고 이렇게 컴퓨터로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래서 마음상으로는 그렇게 해주니까 오히려 기름이 적게 든다 이런 생각은 아마 그걸 교체해서 그런지 조금 그런 그 자기 감정상으로는 그렇게 드는데 그분들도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 차가 자기가 정확히 가기 때문에 기름이 절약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북한에서는 또 이 타이어가 제대로 공급 못하는 농장들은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직장들은 글쎄 그 차가 없으면 사람을 동원해서 등짐으로 뭘 나를 게 있으면 나르면 되지만은 농장은 밭갈이하고 그 다음에 무슨 탈곡하고 알곡 걷어들이고 몽땅 다 뚜락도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뚜락도로가 바퀴가 없어서 못 뛰는 뚜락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뭘 했는가? 철판을 가지고 바퀴를 만들기 시작했어요. 국가는 공급되는 게 없으니까 그 철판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철판을 이렇게 앞에 그 조그만 바퀴 있잖아요. 그 조그만 바퀴 형태대로 이렇게 쫙 만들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그, 그 넓이가 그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를처럼 만들어서 앞바퀴를 그렇게 맞추고 뒤에 바퀴는 이제 많이 봤을 거예요. 그 모내기람 할 때게 되면 울퉁불퉁 이렇게 나, 그 발통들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타이어를 빼고서 원래 그거 맞춰 가지고 뛰는 그런 식으로 해서 바, 세 바퀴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바퀴를 만들었어요. 아마 어지간한 농장들은 아직도 그런 트랙터들이 있을 거예요. 밭갈이를 하고 해야 되니까 세안을 놓고 있을 수는 없고 하니까. 그렇게 또 소도 또 무슨 뭐 농장들의 한 개 분조에 소 한 마리 있으면 잘 있고 없는 분조도 있는데 그런 분조는 밭갈이를 어떻게 해요? 남한테 소를 빌려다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타이어가 없으니까 트랙터가 못 뛰면 안 되니까 그렇게 철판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자력갱생이겠죠. 그러니까 뭐 저, 저 도로 같은 데 갈 때에 뭐, 뭐 뿌직뿌직 돌까 돌 그게 돌아가면서 그 또 돌이 막 조그만 돌들이 깨지는 게 뿌직뿌직 하면 어, 떨그덕 떨그덕 뭐 정말. 그런데 밭에 들어가서는 그런 대로 좀 그 괜찮죠. 밭에 그 갈면서 가, 밭이야 뭐 그 뭐 어? 이랑 따라서 갈면 되고 또 썰어질 할 때엔 또 그 뭐 논밭에 왔다 갔다 하면 하니까 그 농장에서 일할 때긴 괜찮지만은 이동할 때가 제일 그 기사들이 좀 힘든 거예요. 딸까닥 딸까닥 하면 머리를 하루에도 한, 어, 그 한 몇 메다 가는데 한 몇백 번씩 올리 들이. 나는 제일 여기 한국 땅에 와서 제일 부러운 게 이 타이어가 흔한 거 부럽더라고요. 그래서 뭐 비싸고 무슨 뭐 좀 그런 거는 좀 뭐 뒷전에 놓고 그래도 자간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가 필요하면 돈은 쌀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그걸 북한 같으라면 매달려 있는 차바퀴 그 순간에 뜯어가는 파인데 여기는 그 타이어라며 교체하는데 보면 바깥에다 다 그대로 쌓아놓고 있더라고. 밤에도 딜이 안 가더라고. 그래서 누가 하나 안 집어가더라고. 너무 아무거나 보면 모든 게 사회적으로 흔하니까 누가 하나 그런 도둑질하거나 이런 생각을 안 하고 내 가서 그, 그 차를 갖다 놓으면 쟤들이 맞춰주겠지, 이렇게 다 편하게 생각하고 또 사회 사람들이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. 그래서 간혹 무슨 뭐 어린, 어린 사람들이라든가 그 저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은 그 저 남의 차를 도둑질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인데, 그거는 사회적으로 불순한 사람들이 하는 거고 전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은 어 전문적으로 그런 도둑질하고 이런 사람이 어느 사회에 나가도 발전된 사회주의, 저, 저 자본주의나 어느 저, 저 사회주의라고는 북한이나 다 도둑놈은 다 있으니까 그건 도둑놈들이고, 전반적인 국민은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서 한국에 와가지고 제일 부럽던 이 한국의 타이어가 많은 이런 걸 보면서 정말 부러워서 자꾸 쳐다보게 된다는 걸 가지고 이번에 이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